안녕하세요. 여기는 양양시장입니다. 시장이 그렇게 크지는 않았는데 여기 맛집이 있다고 해서 왔어요. 감자 옹심이, 공가네 감자 옹심이 집이었는데 맛있었습니다. 자전거까지 갖고 들어가서 먹었습니다. 여기는 낙성대입니다. 여기는 서피비치 가는 길이었어요. 서피비치가 너무 예뻐서 그 다음날 날씨가 좋지 않았는데 다시 왔습니다. 여기저기 공사 중인 곳이 많았어요. 예쁘게 나오는 거울이었고요. 서피비치 사진 찍는 존이 두 군데로 나눠져 있었는데 한 군데는 음식을 파는 카페 근처라서 사람들이 더 많았고 다른 한 군데는 비교적 사람들이 덜했습니다.
그래서 시에서 이걸 뽑아내서 이해가 안 돼.
여기는 그 옆에 있던 한적한 카페였는데 음식을 따로 팔지는 않더라고요. 베이커리가 있나 해서 가봤는데 없어서 그냥 나왔습니다.
알아서
응. 어, 맨발 걷기 하기 좋지.
발만 적셔도 좋았어요. 파도 치는 게 너무 예뻤습니다. 이건 다시 서울로 올라가는 길이었던 것 같아요.
와, 멋있다.
서울로 올라가서 다시 일상생활 복귀를 해야죠.
아, 사이트가 무슨 이름이 뭐야? 에스엔 에스에스? 어, 건물은
여기는 양양 숙소 앞바다.
빨리 더 가겠다. 저쪽은 날씨가 좋은데.
밤에는 무서워서 혼자 잘 안 나왔는데 이날 편의점에 뭐 게 있어서 나왔었어요.
아니, 비비큐 치킨은 어디 있어요? 여기 뭐 먹을까? 막걸리 먹어.
편의점에 식재료도 조금씩 팔았습니다.
어? 아니네.
여기는 숙소에서 내려다본 앞바다입니다. 바다 바로 앞에 있는 숙소라서 너무 예뻤어요. 다시 오고 싶은 곳입니다. 양양시장 갔다가 우연히 보게 돼서 다음날 다시 들렸는데
아, 이거구나.
현미빵 파는 곳이었어요. 밀가루가 전혀 들어가지 않은 건 아니고
저런 식빵도 맛있겠다.
어,
빵을 만들기 위해서 베이커리 제품에는 글루텐이 들어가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 글루텐을 만드는데 필요한 밀가루가 십에서 십오 퍼센트 정도 들어가고 나머지는 현미 백 퍼센트였고요.
이게 깜바뉴구나.
설탕이 안 들어간 제품도 있었고요.
빵도 하나 사.
대체적으로 쫄깃한 떡 식감이 좀 있었습니다. 그래도 빵이라서 이거는 소금빵이었어요. 바삭하니 너무 맛있었습니다. 방금 건 깜빠뉴였던 것 같고요. 다음에 내려가면 더 많이 사올 예정입니다.
이, 삼, 이, 삼 분 박사라고 하시
차도 한 잔 주시더라고요.
아, 그런데 찾아다니는데 정보가 없으니까.
응, 그러니까.
이 펜션도 운영하시는데 이미 펜션이 다 차서
아, 여기는 싱싱해 보이는데?
그러게.
이거 뭐지? 이거 처음 보는 건데 저거는?
건강에 대한 여러 가지
친환경 가야 되는구나.
어,
조언해 주셨고요.
차를 바꿔서 가야 되는데.
그러게. 어, 아니 이거 어머, 이 생각도 많다.
텃밭에 갈 예정이라
좀 사야 되겠다. 오이는 해봐라. 오이는 해봐라.
네, 생각보다 종류가 훨씬 많았습니다.
어, 호박 해봐라.
제일 많이 사왔어야 되는데
단호박 하고 싶은데?
여기는 간단해.
텃밭에 갔더니 고수가 제일 잘 자랐고요. 상추는 뜯어와서 샐러드 해서 먹었습니다. 저렇게 바로 따서 먹으니까 신선하고 너무 맛있고, 상추 배에서 나오는 흰색 즙 같은 게 있잖아요.
그래서 내가 봉지를 다르게 했잖아.
그게 몸에 좋고
어? 그 첫 번째 봉지에 담은 게 케일이야.
잠도 잘 오는 성분이라고 하던데
아,
너무 좋았습니다. 올해 처음으로 시작해봤는데 이게 어린잎을 따면은 너무 신선하고 부드럽고 상큼하니 맛있
오늘도 쌈 싸 먹어야 되겠다. 응, 많이 나왔어.
많이 심을 걸 그랬습니다. 제가 몸이 안 좋아지면서 이런 것도 생각해 본 거지 그전에는 할 생각이 전혀 없었거든요. 적 치커리는 심었는데 너무 써서 못 먹고 있어요.
응.
옆에 난 거는 상추인 줄 알고 심었거든요. 모종을 사서. 근데 너무 뻗신 거예요. 그래서 다른 밭을 둘러봤더니 상추가 아니라 배추같이 생긴 거예요. 이거는 고수입니다. 고수 향이 진짜 진해요. 고수 향 맡으니까 쌀국수 먹고 싶더라고요. 베트남도 가고 싶고. 상추 씻다가 발견한 달팽이. 저희 집에도 저렇게 모종 키우고 있거든요. 거기다 놔줬는데 지금은 어디 갔는지 사라지고 없습니다. 비타민 모종이었어요. 근데 제가 서울에 와서 시장에서 모종을 산 나무에서 고추잎에서 벌레가 너무 많이 생겨가지고 지금 저 비타민 밭에 다 벌레가 먹어서 약을 준비해서 쳤습니다. 이거는 제가 마늘 쌈장을 만들었거든요. 고추장하고 쌈장하고 섞었는데 제가 따온 상추에다가, 저건 지금 다시마 밥이거든요. 밥에다가 다시마 잘게 썬 거를 넣어서 같이 쌈 싸 먹으니까 너무 맛있더라고요. 제가 다 먹어치우고 나중에 모질라서 그냥 마늘장아찌 해놓은 거 갖고 와서 마저 다 먹었습니다.
이건 양양에서 사온 현미빵입니다. 떡 같은 식감이었어요. 쫄깃쫄깃하니 맛있었습니다. 무엇보다 건강에 좋다고 하니까 빵을 먹을 수 있다는 자체가 감사하더라고요.
여기 A값 몇 나왔나요?
일이요.
어, 그래. A값 일 나왔어.
온라인 수업 하는 중입니다.
그 다음에 A값 일 나왔고 B, C에 대한 식 쓰는데 여기가 일이니까 이분의 육이니까 여기 중점의 X좌표는 몇이야?
삼.
삼. 하고 일단 삼부터 보자. 중점의 X좌표가 삼인데 오비의 중점의 X좌표는 식이 몇, 뭐예요?
이건 과탄산소다로 세탁하는 영상인데요. 과탄산소다에 뜨거운 물을 부으면 거품이 부글부글 올라오거든요. 그러면 찌든 때랑 얼룩이 빠집니다. 저 분홍색 얼룩도 흰 옷에 다 빠졌습니다. 양양에서 좀 많이 먹었더니 몸무게가 좀 늘었고요. 양양시장에서 콩과 비슷한 과자를 사와서 먹다가 그 쫀득쫀득한 것 때문에 브릿지한 이빨이 빠졌어요. 다음날 바로 해, 가서 병원 가서 다시 끼워 넣었습니다. 제가 임플란트를 못해서 더 비싼 브릿지를 할 수밖에 없었어요. 아침마다 주스 만드는 재료 지나갔고요. 저는 현미 식빵입니다.
어, 예뻐.
어,
괜찮네. 장우 좋아하는 거 한다.
왜 더 안
아, 난 이거 어, 예쁜데? 이거 사람이 중요한 거야. 중요한 게 아니야.
여름엔 화려한데
탑은 뭐야? 탑은 탑 아니야? 탑은 탑은 뭐야?
내가 이게 존나 많았어. 이쪽 패션은 완전 사실 근데 너랑 내가 내가 이렇게 빈티지 패션은
아, 괜찮으면 안 되고.
야, 너
그렇지. 늙은 부자. 늙고 건강한 아저씨.
고맙습니다. 요즘에서
어, 탕수 예쁜데?
요렇게
아, 근데 저거. 아.
아, 선생님, 할게요. 감사합니다. 일곱 번 정도 산것 같은데 아주 알뜰한 소비였다. 저거 사면 한 주세요.
그것도 서비스 좋은데?
차
아, 맛있다, 진짜. 야, 이거 뭐예요?
동네 시간대로 대여해서 가는 게 있어요. 시간당 오천 원에서 구천 팔백 원. 그 빈 있으면 가서 이어서 시간 시간.
오, 오.
아, 이 피아노 진짜 궁금하다.
쳤을 때 전해장이 거 주인 진짜 웃긴데.
우리 나온 사람에 저 피아노 있지.
오르막은 뭐야? 오르막 배웠어. 피부랑 뭐야?
오.
기다려서.
어, 어. 뭐야, 이게 좀 심한 거야? 아, 뭐야, 이거. 깜짝 놀랐네.
레슨은 스물세 번 정도
어휴.
저절로
많이 버는 거거든?
레슨도 고향방이 있고 심리방이 있고 특기방이 있는데 저는 심심 안정방
다행이다.
스물세 번 정도.
그렇지, 그렇지. 발전이 좀 있겠죠. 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어? 잠깐만, 이게 뭐지? 피아노 피아노 되게 잘 치는 사람인데.
아, 근데 성인 신기한 게 진짜 쉽지 않아. 시간이 정말
아까 현미 식빵은 쫄깃하니 너무 맛있었고요. 이건 먹물빵이었던 것 같은데 가운데는 견과류 같은 게 부서져서 올라가 있고요. 또 맛있는데 그 사이사이에 이렇게 치즈볼이 촘촘히 많이 박혀 있습니다. 빵값이 그게 얼마였는지 기억이 안 나는데 비싸다는 생각이 전혀 들지 않았고요. 다른 곳하고는 좀 다른 특이한 소금빵이었는데 겉은 바삭하고 안에 빵은 쫄깃했는데
선생님이 저를 너무 잘 도와주셔가지고 가다 보면 좋을 것 같은 데 여행에서 세 개를 한 번에 다 이게 되네요. 세 개를 한 게 시간이 애매해서.
뭐 따로 첨가된 건 없었던 것 같아요. 짭짤한 맛이 조금 났었고요. 콩물하고 같이 먹습니다.
어, 토스트. 어, 잘 돼 있네. 어, 와, 이거 엄청 먹어요. 호주는 또 캠프 사이트들이 엄청 잘 되고 화장실 없어요. 시원한 거, 나 바비큐 해먹는 거 이런 거 잘 돼 있고 여기 갈매기들은 막 도망가지도 않고 시간이 나고 이게 그래 이게 뭐 번개같이도 생겼고 이게 음, 진짜 돌아온다. 소라 참소라하고도 비슷하게 생겼네. 요즘은 라이센스 없으면 하고 있지. 와, 내가 이거 와, 이 초등이 특이하다. 고기 주머니 완전 크네. 와. 얇은 애들은 하얀 날 정도? 시원할 정도. 좋네. 뭐 샐러드에다가.
이번에는 양말을 과탄산소다로 찌든 때 제거하는 영상인데요. 때까지만 해도 싱크대에서 서서 하는 게 편해서 그렇게 했는데 대량으로 하다 보니까 제가 그 과탄산소다 증기를 많이 사용하게 되더라고요. 저렇게 뿌려놓고 좀 담가놓은 다음에 비비거든요.
음, 에프엑스 그래프는 x제곱 플러스 사엑스 플러스 삼이고
가끔 비비기도 하는데 그때
네.
맞나요? 그 다음 직선은
호흡으로 많이 들이마시는 것 같아서
이엑스 플러스 K.
이엑스 플러스 k. 이게 이엑스 플러스 k 만나는, 아, 이 k 때문에 못 구한 거구나.
그 다음부터는 화장실에서 과탄산소다 액을 따로 조금 만들어 놓고 그거를 빨래에 부분적으로만 묻혀서 사용하는 방법으로 바꿨습니다.
그러면 이차함수 그래프는 직선이에요. 그리고 다른 두 점에서 만난대. 또 이차함수 그래프의 꼭지점 한번 구해볼까요? 왜냐면 밑에 y는 에프엑스 그래프의 그래프의 꼭지점이래. 아, 자꾸 한글을 못 쓰냐. 꼭지점이래. 뭐가? p의 좌표가. 그러니까 y는 에프엑스. 요
몸무게가 사십오 점 육이네요. 빵을 많이 먹어서 그런가 늘었습니다. 이건 제가 아침마다 갈아 먹는 주스인데요. 배추, 적양배추, 딸기 얼린 거랑 토마토랑
여기 산책한 거야. 되게 입에서 좋네요.
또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매일 악플이 수백 수십 개 달리고 그런 정도는 아니에요. 근데 한 달에 수십 개 정도의 악플이 달린다고 생각해보세요. 일반인은 저한테 수백 명이 악의적인 말을 쏟아붓는 거죠.
비트랑
그 한마디 한마디가 유튜버들에게.
그 정도 들어가네요. 당근도 들어갑니다. 아, 이 빵 너무 맛있었어요.
이렇게 잘라놓으니까 치즈가 훨씬 많아 보이죠? 중간 부분에 이렇게 몰려서 들어가 있기도 하지만
우리는 뭐야? 행복하게 살고 싶어요. 그렇죠?
저 영상 보니까 택배로 시켜야 되겠네요.
행복하게 살고 싶은데 행복하게 못해요. 행복하게 위해서 행복하게 행복하게 위해서
오만 원 이상이면 택배비 무료였어요.
그리고 감사하게 되면 아무것도 안 하고
오늘 영상은 빵 먹는 걸로 마무리 짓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또 감사하면서 노력하면 그 노력 자체도 뭐가 되나요?